안녕하세요. 경매대마왕입니다. 오늘은 경매 종류, 진행 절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잊지 말아야 될 건 제가 알려드리는 강의는 여러분들 돈을 벌기 위한 강의입니다. 즉, 단순한 지식이나 이론만 가지고는 돈을 벌 수 없어요. 여러분들 경매의 종류와 절차를 안다고 해서 거기에 돈 버는 게 숨어 있을까요? 이건 진짜 경험자, 진짜 전문가만이 거기에서 돈 버는 걸 찾아내는 겁니다. 자, 그런데 기본 원칙이 없으면 그 추후 돈 버는 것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경매의 종류, 경매란 여기에 대한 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파트가 한 채 있습니다. 시세는 2억이에요. 이게 제 건데요. 여러분들한테 이 아파트를 담보로 제공해 드릴 테니 1억만 좀 빌려주세요 라고 요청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1억이 안전할지 아니면 불안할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자, 1억 좀 빌려주세요. 안전한가요? 불안한가요? 잘 모르겠다면 지금부터 빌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파트에 1억을 빌려주면 일반적으로 담보 설정한다. 바로 이게 근저당권을 설정합니다. 근저당권 설정하고 제가 이 돈을 잘 갚으면 이제 경매랑은 연관이 없는데요. 제가 이제 이 근저당권, 즉 이자와 원금을 제대로 갚지 못하면 이 근저당권자는 이 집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이 현물, 이 부동산을 현찰로 바꿔서 갖고 가야죠. 그게 경매입니다. 자, 그러면 근저당권자는 법원에 경매 신청을 하고요. 법원은 지체 없이 경매를 진행시켜 주겠죠. 경매가 진행되면 누군가가 낙찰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2억짜리 아파트, 뭐 강이니까 앞으로 오르지도 떨어지지도 않는다는 가정하에 여러분들은 얼마에 낙찰 받으시겠습니까? 1억? 2억? 경매는 매매보다 싸게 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2억이나 2억을 넘기면은 당연히 안 될 거고요. 그냥 일반적인 통계를 말씀드리면 약 시세의 요 정도 금액의 아파트들은 90%에 육박합니다. 그러면 90%면 1억 8천이란 얘기입니다.
1억 8천에 낙찰이 되면 이 낙찰자는 법원에다가 그 1억 8천을 갖다 낼 테고, 이게 법원 돈이 아닌 건 아시겠죠? 법원은 이 근저당권자한테 돈을 돌려주면 한 사이클이 끝납니다. 이런 걸 배당이라고 하는데요. 자, 한 사이클이 끝나는데 일단 우리가 궁금했던 1억을 빌려주는 데 있어서는 낙찰가가 1억 8천이나 돼버리기 때문에 그 이자가 다 밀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빌려준 그 1억은 굉장히 안전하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저한테 1억 빌려주셔도 되겠죠? 저를 보고 빌려주시는 게 아니고 이거 보고 빌려주는 겁니다. 자, 이러한 경매를 임의경매라고 합니다. 자, 이와 같이 근저당권을 잡고 돈을 빌려주는 건 일반적으로 채권자들이 안전합니다만, 지금 일반적인 채권 채무 소송이나 사고는 대부분 근저당권을 잡는 소송이 아니라 아, 내 얼굴 좀 보고 빌려줘, 이런 그 신용에 대한 그런 채무가 많죠. 자, 이자 높게 쳐줄게, 1억만 좀 꿔줘 했다가 여러분들이 돈을 빌려줬는데, 빌려주면 보통 차용증이라는 걸 써줍니다. 차용증이라는 걸 써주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안 갚으면 처음에는 화도 냈다가 빌어보기도 했다가 나중에 굉장히 늙습니다. 차용증은 제가 재산이 없다면 그냥 종이 쪼가리에 불과한 문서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1억을 빌려줘갖고 차용증 종이 쪼가리 하나 들고 있으면서 돈을 안 갚아갖고 속된 말로 개고생을 하고 있는데, 제가 어느 아파트로 쏙 들어가더라 이거야. 이거야 그게. 근데 이 아파트가 내 건지 남의 건지는 이 아파트 주소의 등기부 등본만 발급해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랬더니 내 이름이네? 저놈이 현차는 없는지 몰라도 아파트는 하나 있네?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돈을 받을 수 있는 뭔가가 생긴 겁니다. 자, 지금까지 배운 이러한 근저당권 해달라 그러면 되죠? 여기서 근데 핵심은 이 뒤에 권 이렇게 들어간 것들 있죠? 근저당권, 전세권, 지상권, 소유권 이런 권자 들어가는 것들은 쌍방의 합의가 있어야 돼. 그 쌍방의 합의하에 경매가 나온 게 임의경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차용증 들고 와서 야, 너 집 있는 거 다 알았어. 이제 근저당권 해줘. 그럼 제가 네! 이러면 이와 같이 진행돼 갖고 1억 받는데 수월한데 보통은 안 해주죠. 전 해드릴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아이고 사장님 왜 어떻게 우리 집은 아셔갖고 다음에 드릴 텐데 이렇게 시간을 끌기 시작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걸 또 믿고 만약에 집에 가셨다면 제가 나쁜 마음을 먹는다면 이 집 어떻게 저 사람이 이 집을 어떻게 알았지? 팔아버린다거나 명의를 바꾼다던가 아니면 야 친구야 이거 우리 집 2억짜리지만 한 5억 근저당 해놔라. 깡통을 만들어버립니다. 그럼 또 여러분들은 늙기 시작합니다. 왜? 돈을 받을 구멍이 사라졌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나라 법은 이런 걸 만들어줬죠. 가압류입니다. 이와 다르게 가압류권이란 말을 안 쓰죠. 이와 같은 일반 채권은 제 동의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차용증만 가지고도 이 아파트에 가압류를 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조금 중간에 나름 결론을 내자면 돈을 빌려준 입장에서는 쌍방에 합의한 것보다는 훨씬 효과가 약하겠죠. 하지만 이걸 안 해주고 이것도 없다면 더더욱 돈 받을 방법이 없으니까 이거라도 빨리 해놓으셔야 됩니다. 이것 또한 돈을 안 갚으면 법원에도 신청을 하고 법원은 경매 넣어주고 낙찰자 생기면 낙찰자는 돈 갖다 내고 배당해주면 한 사이클이 끝납니다. 이렇게 일방에서 한 경매를 강제 경매를 합니다. 자, 좋은 거 배웠죠? 경매의 정의 그리고 경매의 종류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근데 제가 시작할 때 뭐라 그랬죠? 제 강의는 돈을 버는 강의라 그랬는데 열심히 강의를 듣고 열심히 강의를 했는데 돈 버는 게 안 나와 있네요. 그냥 오늘 좋은 지식 얻어간 겁니다 라고 끝나면 너무 섭섭하실 테니까 이제부터 돈 버는 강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저당권자 또는 가압류권자, 돈을 빌려준 사람을 채권자라고 합니다. 돈을 빌려 쓴 사람을 채무자라고 하죠. 자, 채권자는 법원에다가 경매 신청을 하면 법원은 여러 가지 조사, 명령, 공고 이런 것들을 합니다. 그래서 경매까지 나오는데 뭐 법적 기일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한 최소 한 6개월 정도는 소요된다는 얘기입니다. 반년. 자, 우리 집 옆에 호수가 경매가 접수됐대. 그런데 그걸 내가 낙찰받고 싶다면 최소 반년은 기다려야 할 때 첫 번째로 경매가 진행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여러 가지 법원이 하는 일을 다 기억할 필요가 없고 오늘은 한 가지만 기억하자고요. 법원은 채권자가 경매를 신청하면 감정평가를 합니다. 감정평가란 이 대상 부동산을 얼마에 진행할 것인지를 판단하는 건데요. 절차는 이렇습니다. 법원은 접수를 받으면 공인된 감정평가기관에 의뢰를 합니다. 그 감정평가기관에서 감정평가사들이 직접 이 집에 나가죠. 그래서 정확한 시세를 조사해서 그걸 갖고 와서 법원에다 보고하면 그 법원에서 첫 경매를 그 가격으로 진행시켜주는 겁니다. 자, 채무자가 이게 얼마짜리니 채권자가 얼마짜리니 이렇게 보고해갖고 하는 게 아니라 감정평가사들이 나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 계산하기 편하게 갑니다. 감정평가사들이 1억에 조사해 왔어요. 근데 시세 파악을 해보니까 뭐 감정가나 시세나 거기서 거기야. 그런데 법원은 이 채권자를 만족시켜줘야 되겠죠. 빨리 돈을 줘야 이런 경제적 막히는 거에 있어서 빨리 해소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법원은 시세하고 비슷하게 돼갖고 아무도 구입을 안 하면 세일을 해줘요. 그걸 유찰이라고 하는데 20에서 30% 세일을 해줍니다. 자, 이때도 안 사. 20%면 얼마죠? 8천이란 얘기고. 서울은 우리나라 대표 도시 서울은 보통 20%를 세일해주고요. 고양시, 뭐 부천시, 인천 이런 데는 30%를 해주는데요. 이건 7천으로 되겠죠. 자, 이때도 아무도 안 사. 그럼 또 세일해줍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또 20%, 뭐 기타 지역은 30%. 그럼 또 8천만 원에 20%니까 6,400만 원이 되겠네요. 여기는 30%니까 4,900만 원이 되겠고요. 이와 같이 법원은 빨리 채권자를 만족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입찰자가 없다면 계속 유찰을 시켜서 빨리 낙찰이 되게끔 합니다. 이 유찰 횟수에는 제한이 없고요. 낙찰될 때까지 계속 유찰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 질문을 드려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유찰 안 된 물건이 좋습니까? 유찰이 된 물건이 좋습니까? 당연히 유찰이 된 물건이 좋을 거고 이왕이면 많이 된 게 좋을 겁니다. 자, 그러면 아직 돈 버는 거 안 나왔죠? 슬슬 나옵니다.
이렇게 별처럼 생긴 부동산이 하나 있는데요. 이 부동산을 담보로 잡고 또는 임의경매든 강제경매든 채권자가 법원에 신청해갖고 법원은 감정평가기관에 의뢰해서 감정사들이 나갔습니다. 나가고 열심히 조사하니까 이게 1억짜리 부동산이에요. 이 조사하는 시절이 1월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감정은 했겠다. 이제 법원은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데 3월 달에 여기 이 별의 부동산에 딱 접해 있는 이 부분이 신도시로 확정이 돼버렸어. 그럼 이 별의 시세는 어마어마하게 올라갑니다. 어마어마하게. 뭐 예를 들어서 10억이 됐다고 할게요, 시세가. 그리고 최소 6개월 걸린다 그랬으니까 6월 달에 경매가 나온다면 시세가 10억이고 감정가는 1억이라 여러분 생각하기에 10억으로 나올까 1억으로 나올까? 당연히 법원에 보고한 감정가인 1억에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경매의 절차의 구조상 어떻게 보면 문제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문제점은 뭐 우리는 긍정적으로 좋게 해석하자면 이 문제점을 활용한다면 이 10억짜리 부동산을 1억에 구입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중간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매란, 경매의 종류, 이 구조를 알았다면 아, 그렇구나가 아니고 이 구조상의 이러한 문제점, 아니요, 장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장점 때문에 감정가는 시세가 아닙니다. 감정가는 시세가 아니에요. 자, 감정가 시세 아니라 그랬습니다. 왜 제가 이거를 계속 강조하냐면 감정가가 시세라고 여러분들이 속마음을 먹는 순간 이런 물건은 여러분들한테 찾아오지 않습니다. 감정가가 시세가 아니라고 생각해야 이게 1억이 감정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가보자 해갖고 조사를 하는 거지, 이 1억이 감정가가 시세려니 하면 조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강조를 해도 많은 분들은 감정가를 시세라고 판단하기에 아까 여러분들 뭐라 그랬죠? 유찰된 게 좋다 그랬죠?
이왕이면 많이 된 게 좋다 그랬죠? 그러한 생각을 갖고 계시면 또 이 물건이 여러분한테 오지 않습니다. 즉, 진정한 진주, 진정한 경매의 다이아몬드는 감정가 때 숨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유찰을 좋아하고 유찰을 많이 된 게 좋아하기 때문에 감정가 시장에는 사람들이 조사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뭘까요? 경쟁이 없거나 덜하다는 얘기입니다. 경쟁은 또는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입찰자 수는 낙찰가와 항상 비례합니다. 1억에 나오면 뭐합니까? 사람들이 많이 입찰하면 10억까지 올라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단 한 번도 유찰 안 된 감정가 시장 때는 경쟁이 셀 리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정리합니다. 감정가 시세 아닙니다. 감정가 때만 경쟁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법원의 구조 때문에 반드시 감정가 때부터 물건을 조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바로 경매로 돈을 버는 시작 단계란 얘기입니다. 반대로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들 유찰된 게 좋죠? 유찰이 많이 된 게 좋죠? 조금만 더 생각해 보세요. 유찰이 많이 됐다는 얘기는 뭘까요? 내가 보고 에이 별로네 버리고, 네가 보고 별로네 버리고, 보고 버리고 보고 버리고 보고 버린 걸 수백 번 수천 번 게 유찰이 많이 된 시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이제는 좀 가슴에 와닿지 않나요? 유찰이 많이 된 건 죄다 쓰레기입니다. 자, 쓰레기장에 가서 뭐 거기서 그걸 뒤지시느니 이 진주, 이 다이아몬드를 감정가 때 찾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다시 일로 와서 임의경매는 쌍방간에 합의하에 돈을 빌려준 거다 보니 여러분들 담보대출 받아보신 분들은 은행 가서 뭐 사인하라고 할 때 도장 열나게 찍어요. 한 20번 이상 찍을 거야 아마. 열나게 찍는다는 얘기는 안 갚으면 경매 넣겠다라는 모든 게 거기에 다 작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임의경매, 즉 근저당권을 가지고 경매를 넣는다면 법원은 지체 없이 경매를 진행시켜 주기 때문에 이 시간이 제가 최소 6개월이라고 그랬지만 굉장히 오래 걸리는 그런 경우가 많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가압류 있죠. 이거 여러분들 일방에서 하셨죠. 여러분은 여러분이 받아야 될 돈이 있다고 생각하고 일방에서 했겠지만 법원이 판단하기엔 진짜 이 사람이 돈 빌린 게 맞나? 이 사람이 진짜 돈을 줘야 되는 게 맞나? 이거를 심의를 거칩니다. 쉽게 얘기하면 쌍방을 다 불러서 물어본다는 얘기입니다. 너 돈 빌려 쓴 거 맞니? 너 돈 빌려준 거 맞아?
그럼 둘 다 네 그러면 진행합니다. 그런데 돈 빌려 쓴 사람이 토를 달기 시작하네요. 내가 언제 빌렸냐느니, 일부를 갚았대느니, 이런 식으로 토를 달기 시작하면 경매는 접수되고 그게 해결될 때까지 끊임없이 지연됩니다. 그래서 지금 2018년도죠. 2018년도면 지금 경매 진행하고 있는 사건들 대부분이 2017이나 16년도에 접수된 사건들이에요. 왜? 지금 18년에 접수된 게 없다는 게 아니라 있어도 내가 그랬잖아. 6개월, 적어도 6개월 걸린다고. 이제 더워지면 2018년도에 접수된 첫 사건이 나오겠지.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끔 2010 이런 사건 번호로 시작되는 것들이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뭐냐? 이렇게 오래됐다면 유찰이 어마어마하게 된 사건이에요. 제가 말씀드린 건 그게 아니라 2010년도에 접수돼갖고 이런 사건 번호를 부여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신건이야. 그건 무슨 얘기일까요? 경매 접수해놓고 뭔가에 의해서 어마어마하게 지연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게 무슨 얘기예요? 2010년도에 감정했다는 얘기야. 쉬운 얘기로. 여러분들 요즘에는 그 핸드폰 내비 때문에 좀 덜 그런데 핸드폰 내비도 가끔 그래. 운전하시는 분들 운전하다 보면 막 공중으로 막 차가 가고 있고 내비 보면 그게 뭐냐면 내비 업그레이드 속도보다 그 동네 발전 속도가 더 빠른 거야. 내비가 못 잡는 거지. 그런 거 가끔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게 8년이나 지났대. 그러면 어떤 동네는 완전히 갈아엎어져 갖고 시세가 완전 10배, 20배 차이 나는 동네도 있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감정가가 시세련이 생각하고 유찰된 걸 좋아하고 유찰 많이 된 걸 뚫어져라 보는 사람들은 이런 물건을 볼 리가 없지. 신건이기 때문에, 감정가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반복 강조드리는 거예요. 감정가 시세 아닙니다. 그리고 그 감정가 때만 경쟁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무조건 감정가 때부터 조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경매대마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